아빠한테 전화 왔었는데 전화 못 받았는데 왜 전화하셨었을까? 8시 55분에 전화 왔었는데. 카톡을 해봐야겠다. 아빠. 어떡해. 미안해서 답장을 못하겠어. 카톡 들어왔는데 딸 생일 잘 보냈어? 맛있는 건 많이 먹고 이러는데 내가 이걸 못 봤네. 응, 아빠. 왜 전화했어? 철판으로 가겠습니다. 대한통운이랑 택배들이 자꾸 카톡 엄청 보내가지고 다 밑으로 내려가서 볼 수가 없어. 아빠, 내가 4일 만에 잠에서 깼네.
술이 너무 과했다. 히히히. 답장이 너무 늦었지? 미안해.
그래, 굿. 4일 만에 일어난 척했어. 이런 거 엄청 많이야.
대한통운 택배 막 이런 거랑 뭐 취소 및 반품 교환 접수 완료 이거랑 로젠 택배 막 이런 거, 한진 택배, 카카오톡 선물하기, 메이썸, 홈앤쇼핑 이런 거에 카톡 뭐 쓱닷컴 이런 거 배달의 민족.
이런 애들한테 카톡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카톡이 자꾸 뒤로 밀려요.